안녕, 도연이. 엄마 딸. 잘 잤어. 살인미소. 엄마 딸. 잘 잤어? <laughs> 안 추웠어? 아침부터 이거 먹어? 아침부터 먹어요. 아, 이뻐. 맘마 먹읍시다. 맘마 먹어야지요. 천사 같네. 천사 같아. 손도 이렇게 오돌토돌해가지고. 손이 오돌토돌합니다. 엄마 딸. 오늘도 또 활기차게 하루를 보내볼까?
네, 엄마랑 같이 할까? 육회, 땅회? <laughs> 맛이 괜찮은가 보네. 은근 씨 맛이 괜찮은가 봐. 제가 며칠 동안 계속 밥을 9시 반쯤에 먹였었잖아요. 근데 지금 시간이 11시 반인데 10시 반, 11시 반 사이에 먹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애기가 지금 기분이 엄청 좋거든요. 아, 이제 저희 딸은 아시죠? 푸푸씨는 엄청 늦게 일어나는 거. 오늘도 10시 반쯤에 <laughs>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1시간 놀고 기분 좋을 때 이렇게 맘마를 먹습니다. 아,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는데 모유수유 하시는 분들도 텀을 두고 주나요? 제 딸은 그 텀이라는 게 거의 없거든요. 할 때마다 저는 그냥 줍니다. 엄마 여기 있지? 엄마 어딨어? 엄마 바로 앞에 있지. 눈앞에 있는 사람이. 눈앞에 있는 양반이 엄마? 아. 트위스트! 트위스트 추면서 나를 좀 괴롭히지 마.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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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예! 물 한 잔. 마지막으로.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Oh my God! Good job! 잘했어. 네, 여러분. 그리고 너무 쌩얼인가? <laughs> 그리고 제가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요. 방금 우리 도연이가 푸푸를 해서 옷에 조금 묻었거든요. 이제 그럴 때 닦아도 얼룩이 좀 남아있거나 그럴 때 있잖아요. 뭐 굳이 푸푸가 아니더라도 음식을 먹더라도 얼룩 찌꺼기가 남을 때가 있어요. 요것도 지금 엄청 더러워졌는데 이거를 그냥 빨래 돌릴 때는 물론 깨끗하게 빨릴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은 제품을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laughs> 이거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에코버라고 하고요. 이게 이제 스테인 리무버인데 상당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뭐 운동화를 빠실 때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제 천 가방 같은 거 빨실 때 쓰셔도 좋고, 이제 아기용품 같은 거 빨 때 쓰셔도 좋아요. 근데 이거는 뭐 오가닉인지 아닌지 아니면 자연 제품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허브 제품인 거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제 이름을 먼저 잘 보여드릴까요? 에코버라고 써져 있죠? 용량은 200ml짜리예요. 그래서 어차피 이거는 스테인 리무버로 쓰는 거기 때문에 조금씩만 쓰기 때문에 꽤 오래 씁니다. 그리고 이걸 뚜껑을 여시면, 그래서 이거를 솔로 돼 있기 때문에 더러운 부분을 뚜껑을 열고 쓱쓱쓱쓱 문지르시면 조금씩 조금씩 액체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헹구셔가지고 빨래하실 때 같이 넣으시면 상당히 깨끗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저는 뭐 이거 다른 곳에서도 팔 것 같은데 저는 아이허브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확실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추천합니다. 강력 추천! 네, 도연이가 잠이 들었어요. 휴. 기절, 떡실신. <laughs> 도연이 덕분에 엄마는 옷을 또 갈아입었네. 이렇게 4개. 오늘 제가 스테인 리무버 리뷰를 하나 했었는데요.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이걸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건 바로바로 짜잔! 뭐라 써있지? Bar Keepers Friend라고 써있네요.
요거 저도 이것도 아이허브에서 구매를 했고요. 별로 안 비싸요. 한 2, 3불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맞나? 아무튼 엄청 저렴했어요. 12온즈 들어있으니까 340g이거든요. 꽤 많이 씁니다. 이거를 어디에다가 쓰느냐? 욕실 청소할 때도 쓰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청소할 때도 씁니다. 어제 저희가 집에서 제가 돈가스를 <laughs> 만들어가지고 돈가스를 튀겨 먹느라고 지금 가스레인지가 또 엉망이 됐거든요. 이거 보십시오. 엄청 지저분해졌죠? 근데 요거를 Bar Keepers Friend를 사용해서, 여기 기름이 보이네요. 요거를 사용해서 더러워진 이 부분을 좀 깨끗하게 닦아보려고 합니다. 더러운 부위에 이거를 조금씩 뿌려주세요. 단점은 구멍이 이렇게 커서 양 조절을 잘못하면 확 쏟아붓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또 빼고 주변도 지금 기름이 투성이가 됐네요. 자, 이렇게 하고 수세미로 물을 묻혀서 수세미에 이거를 닦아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보이십니까? 이게 before and after입니다. 근데 수세미는 기존 접시 닦을 때 쓰는 수세미 말고요. 오래돼서 버릴 만한 수세미를 사용해서 닦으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페이퍼 타월에 물을 묻혀서, 물을 묻힌 페이퍼 타월입니다. 이걸로 한번 깔끔히 닦아보겠습니다. 우와, 깨끗해졌다. 예, 됐습니다.
짜잔, 깨끗해졌어요. 네, 어떠십니까 여러분? 요거 사용할만 하죠? 이런 거 저도 별로 추천은 안 하는데 지금까지 사용했었던 것 중에서는 제일 강력하고 깔끔하게 닦이는 것 같아요. 베이킹소다 같은 것도 써보고 했거든요. 저도 밀가루도 사용해보고. 근데 그런 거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그래서 타일이라든지 아니면 찌든 때라든지 스테인리스 냄비 같은 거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화장실 청소할 때도 아주 최고입니다요. 강력 추천합니다. 네, 저는 지금 도연이가 조금 전에 깨서 예! 주미 안녕 공주님. 공주님 안녕. 아! 도연이가 깨서 옆집에 잠깐 놀러 갔다 올까 하고 있습니다. 친구 만나고 올까? 친구 만나고 올까? <laughs> 안젤라, 안젤라라고 해요. 어?
낯가림에.
<laughs> 낯가림하고 있어. 저희 도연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자, 도연이 여기 있고요. 아이고, 민재 창피해라. <laughs> 아이고, 민재 창피해라. 민재는 도연이보다 2달 느립니다. 어우, 하면 안 돼, 도연아. 도연아, 이거 하면 안 돼. 아이고, 애기들이 다 모였네.
안젤라, 친구야.
안젤라 친구야. 여긴 도연이.
친구야.
영어 이름은 레일라입니다.
레일라.
레일라.
레일라?
응, 레일라. 안녕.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완전히 친구네.
친구야, 친구.
안녕.
안젤라 친구.
같이 놀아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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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친구다. 어이.
적극적이야.
어이.
<laughs>
되게.
엄마 여기 있잖아. <laughs> 엄마들 사이에서 뭐 하는 거야? 도연아. 어? 어?
안젤라?
어? 너 되게 낯설다.
안젤라.
그래. <laughs> 안젤라가 너 되게 낯설다. 그러면. <laughs> 도연씨?
엄마 안아줘. 안아줄까? 알았어. 아이고.
프리스타일로 놀아? 놀아도. 응? 이렇게 놀으라고 해도 못 놀겠어, 도연아. 이거 봐, 안젤라 봐봐. 안젤라가 엄마한테 저렇게 안겨가지고 저렇게.
띄워줄까? 띄워줄까? 아니.
지금 평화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상당히 평화롭습니다. 고요하고 지금 시간은 4시인데 아기들이 다들 잠이 들었어요. 너무 이뻐요. 보실래요? 우리 이쁜이 안젤라. 다들 잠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집에 가려고 합니다.
저녁에 뭐 먹?
우리 도연 양과 아! 네, 저희는 조금 전에 친구네 집에서 돌아왔습니다. 이제 거의 저녁 시간이 돼서 친구네 집에서 돌아왔고요. 저희 딸은 어제 산 이 테이블을 너무너무 잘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그렇죠? 도연공주님, 그렇죠? 네, 오늘은 그래도 친구들이랑 같이 있어서 도연이도 너무너무 즐거웠나 봐요. 많이 보채지도 않고 너무너무 즐겁게 놀다가 온 기분이에요. 특히 이제 엔젤라 같은 경우에는 도연이랑 똑같은 7개월 아이라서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보시는 뉴욕에 살고 계시는 마미들, 저희 집에 한번 놀러 오세요. 누추하지만 제가 차도 대접해드리고 아이들도 같이 놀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희 집에 많은 장난감이 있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발달 과정 같은 거 공유하고 하면 너무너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뿌뿌씨! 엄마 얘기 듣고 있어요? 아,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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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로써 도연이가 209일이 됐는데요. 이제 내일 되면은 7개월 차네요, 벌써. 예! 그래서 내일은 도연이의 그 성장에 관해서 발달 사항에 대해서 <laughs> 정리를 해볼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 7개월 아이들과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제가 리뷰 드렸었던 제품 한번 써보시고요. 너무 좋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거나 댓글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궁금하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도연공주님.
Hello? 무슨 소리야? 네, 그리고 지금 약간 sad news인데요. Sad news라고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맨하탄에 에볼라 환자가 생겨서 너무너무 슬픕니다. 그래서 걱정이에요. 다음 주에 제 친구가 이제 놀러 오는데 그 친구랑 박물관도 가고 맛있는 맛집도 다니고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저희 남편은 어디 나가지 말라고 하는데 걱정입니다. 그래서 고민을 좀 해봐야 할 것 같고요. 여러분도 혹시나 맨하탄에 사시는 분 아니면 맨하탄 근처 퀸즈라든지 뉴저지라든지 사시는 분들은 사람 많은 곳은 당분간은 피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에 하나를 대비해서요. 특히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너무 속상한데요. 더 확대되고 퍼지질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푸푸의 하루는 여기까지였습니다. 푸푸푸 해주세요. 도연이 엄마랑 푸푸푸 할까? 안녕 할까? <laughs> 엄마랑 안녕 하자. 자, 지금까지 도연이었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어? <laughs>